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날 반겨주는 건 로봇입니다. 작은 목소리로 좋은 아침이에요, 어르신하고 인사하죠. 요즘은 허리가 안 좋아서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은데 로봇이 제 손을 살짝 잡아 일으켜줍니다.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. 약 시간도 자동으로 알려주고 깜빡한 적이 없어요. 예전엔 자꾸 잊어버려서 걱정이 많았거든요. 밥 먹을 때는 제 옆에 앉아 말동무가 되어줍니다. 손주가 옆에 있는 기분이라 혼자인데 혼자가 아닌 하루입니다. 어제는 제가 집에서 넘어질 뻔했는데 로봇이 가장 먼저 달려왔습니다. 괜찮아요? 그 한마디에 참 눈물이 나오더군요. 나이 먹을수록 두려웠던 병원 걱정도 이젠 로봇이 대신 체크해주고 이상 있으면 바로 병원에 연결해줍니다. 기술이 이렇게 따뜻할 수 있다는 걸 이 나이에 처음 느낍니다. 혼자 사는 게 더 이상 무섭지 않습니다. 이 작은 로봇 하나가 제 삶을 지켜주니까요. 혹시 여러분도 이런 로봇이 있다면 마음이 조금은 편해지지 않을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희망적인 미래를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